우리의 삶은 기다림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봄을 기다림으로 꽃이 피게 되고 가을을 기다림으로 열매가 익어갑니다. 때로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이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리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기다림은 우리에게 감격을 줄 때가 더 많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릴 때 아주 추운 겨울에 발을 동동 구르면서 또 언손 호호 불면서 막 비빌 때 오히려 우리의 가슴은 뜨거워집니다. 자, 이렇게 우리의 삶이 기다림의 연속이라면 기다림이 없는 그 순간, 기다릴 이유가 없을 때 그때는 마치 우리가 이 생을 마쳐야 할 그런 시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기다릴 이유가 있다는 것, 기다릴 누군가가 있다는 것, 기다림의 그 약속이 있다는 것 자체가 바로 우리들의 행복한 이야기들일 것입니다. 오늘 주보에 보시면 설교 제목을 그를 기다리는 자의 복이라고 그렇게 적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본문의 내용을 다 담기 위해서는 좀 더 긴 제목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의 요절인 십팔 절을 보시면 기다린다는 말이 두 번 나오게 됩니다. 먼저 나오는 기다림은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하나님께서 기다리신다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마지막에 나오는 말이 그를 기다리는 자는 복을 받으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이 두 내용을 다 담기 위해서는 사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의 복, 이렇게 불러야 옳습니다. 다소 긴 제목이지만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의 복, 오늘 성경 이야기는 바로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삼십 장의 이야기는 그 내용이 전쟁 상황입니다. 아니, 이사야서 전체가 그렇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계속 지금 밀리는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이 포위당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위험한 전쟁 순간입니다마는 잠잠히 조용히 나를 믿고 힘을 얻으라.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도울 힘이 없는 방백을 의지하고자 합니다. 다른 나라로 가서 원조를 청하고 지금 도움을 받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가 시작되는 그 첫 부분에서도 하나님은 동일한 말씀을 하셨고, 오늘 이사야서 삼십 장이 시작되는 그 부분에서도 하나님 똑같은 말씀을 다시 말씀하셨고, 또 본문 십오 절로만 잠깐 올라가서 보셔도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를 믿고 마음을 편안히 가져 너희가 구원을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말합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를 기다리기보다 차라리 말을 타고 멀리 도망하겠습니다. 전쟁 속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한단 말입니까? 오히려 더 날쌘 말을 구해서 더 멀리, 더 빨리 그렇게 도망가겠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산에서 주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산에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많은 사람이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 바로 전 이사야서 삼십 장 십칠 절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산꼭대기에는 깃대만 남아 있습니다. 저 언덕 위에는 홀로 깃발만 외롭게 지금 펄럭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기다리시나니. 생각할수록 너무나 깊고 오묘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지금 다 말을 타고 도망갔습니다. 텅 빈 산꼭대기에 깃대만 남아있고 저 높은 언덕배기에는 지금 깃발만 혼자 펄럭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여호와께서 기다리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기다리는 줄 알았는데 아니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다리십니다. 그는 능력이 많고 지혜가 많습니다. 그런데 왜 기다리시는 겁니까? 그는 창조주세요. 역사의 주인이세요. 왜 기다림이라고 하는 고통을 그가 택하셨냐 하는 겁니다. 우리야 힘이 없으니까. 가지고 싶은데 가질 수 없으니까. 별 수 있습니까? 기다려야죠. 돈이 필요한데 돈이 없어요. 돈 벌 때까지 기다려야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나는 무능하니까 할 수 없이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부득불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나약함입니다. 우리에게는 불가피한 상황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기다리실 필요가 없어요. 능력이 많으시니까 말입니다. 하시고 싶은 일 언제든지 하실 수 있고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왜 기다리시냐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자제하시고 그 행사 속에 그 많은 시간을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다림을 깨달을 때만이 이제 우리는 우리의 기다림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애초에 기다릴 수 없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기다립니까? 전쟁이 났는데요. 전쟁이 났는데 어떻게 가만히 앉아서 기다립니까? 빨리 도망가야죠. 말을 구해서 도망가야죠. 옳은 얘기입니다. 더 날쌘 말을 찾아야죠. 아니, 성경에 나오는 말 가지고 되겠습니까? 로켓을 준비해야죠. 탱크를 준비해야죠. 전투기를 준비해야죠.
이사야서 삼십 장의 사람들도 어떤 이들은 애굽에 가서 지금 도움을 청하고 원조를 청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금 날쌘 말을 구해서 멀리 멀리 달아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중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기다리시나니. 하는 행동으로 봐서는 쓸모없는 자들이에요. 구제불능한 자들이 아주 끝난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쓸모없는 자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구제불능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아주 끝나버린 그런 존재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아직 가능성을 두시고 그렇게 인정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기다릴 가치가 있다고 그렇게 인정해 주십니다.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우리를 끝까지 인격적으로 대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기다림의 고통의 편을 택하셨다는 겁니다. 나는 너를 기다린다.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이 기다림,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고통을 스스로 감수하면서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심판을 멈추시고 다음 때를 기다리세요. 여러분, 심판과 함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고로 구원과 심판이 함께 있는 거예요. 다음 시간을 기다리는 거예요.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변화되기를 기다리고 또 성숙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깨닫고 변화되어 성장해서 어느 수준에 이르도록 지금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 전 늘 궁금한 게 있어요. 그 아들의 가출을 왜 방임하셨을까? 왜 그대로 방조했을까? 성경에는 뭐 그저 간단히 유산을 가지고 갔다 기록되었지만 그 아들이 오죽이나 못됐게 했게 놀았겠습니까? 갖은 말썽 다 피우다가 보니까 자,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제게 줄 그 유산을 주세요. 여기까지 간 거예요. 갈 때까지 간 놈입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이 탕자의 청을 다 들어줍니다. 그래, 어차피 내 것이니 네 몫으로 다 가져라. 자, 이 재산을 떼어주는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이것은 기다림입니다. 시간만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그의 인간됨을 기다리는 겁니다. 아버지의 생각은 무엇이겠습니까? 재산 다 날려도 좋으니 살아만 있어다오. 살아만 있어서 다시 돌아와서 아버지라고만 불러만 다오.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날을 기다리면서 지금 아버지는 엄청난 투자를 하는 겁니다. 유산을 투자하죠. 뼈아픈 기다림의 시간을 투자하지요. 눈물을 투자하지요. 사랑을 다 쏟아붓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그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의 기다림, 그 속에서 하나님의 기다림을 먼저 기억해야 됩니다. 그를 기다리는 자. 자, 이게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그게 은혜가 됩니까? 아닙니다. 은혜 입었다고 은혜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비로소 겸손할 때, 그때 은혜가 은혜 됩니다. 내가 온유한 마음, 착한 마음을 가지기까지, 그 전까지는 어떠한 은혜도 은혜가 될 수 없어요. 자, 은혜가 은혜되기 위해서 믿음에 서서 아주 빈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이 은혜를 완전히 수용하게 되기를 바라는 그 깊은 사랑의 뜻을 깨닫는 그 순간까지, 그 감사 감격하는 마음이 되기까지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은혜라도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때는 절대로 은혜가 될 수 없습니다. 은혜를 은혜로 감당할 그날을 주님께서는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만큼 성장할 수 있도록. 자, 이제 하나님의 기다리심을 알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기다리심과 함께 우리의 대망의 대상을 이제 초점을 맞춰야 되겠습니다. 오로지 하나님께서 기다리는 것과 나의 기다림을 초점을 맞추어서 내 인격의 성숙을 기다리신다면 나도 그날을 기다려야죠. 그 기다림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가 진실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나는 부자 되기를 기다리면 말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다르다 했어요. 우리는 많은 돈 벌기를 바라고 있어요. 연봉이 자꾸만 올라가기를 꿈꾸지만 하나님은 죽은 자가 일어나기를 꿈꾸십니다. 자, 고통을 피하고 평안을 얻으려는 것이 우리의 생각이지만 하나님은 고통 가운데서 평안을 창출해내기를 원하세요. 우리는 썩을 것을 사랑하지만 그분은 영원한 것을 사랑하시고, 우리는 성공에 기뻐하지만 그분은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기뻐하십니다. 자, 이렇게 그의 은혜가 내 은혜가 될 때까지 이제 나도 그를 기다릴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다림의 뜻을 충분히 이해하게 되면 이제 나의 기다림, 이거는 어려울 게 없습니다. 자연히 생겨지는 거예요. 자, 우리가 성탄절을 앞둔 지금 대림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앞에 대림절 초가 타고 있어요. 이 초를 가리켜서 기다림의 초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시간에도 사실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아무리 큰 기다림의 표를 천다고 해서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마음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기다리시는 그리스도의 마음이 느껴질 때 우리의 기다림이 가능한 거예요. 우리의 믿음도 그렇습니다. 예배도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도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니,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시는 겁니다.
여러분, 가령 자 부모와 자녀가 있습니다. 자녀가 공부 잘하면 부모가 칭찬도 하고 또 상을 주기도 하고 잘못할 때는 또 책망도 하기도 하고 때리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느 경우에 자 자녀들이 자 모든 일 우리가 주도하고 부모가 보상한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어림도 없는 이야기죠. 이건 전적으로 부모가 주도하는 겁니다. 자녀가 잘 될 때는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고 또 길에서 잘못된 길에 들었으면 슬픈 마음으로 기다리는 것. 그 차이가 있을 뿐 부모가 주도적으로 사랑으로 자녀를 이끌어가는 데는 차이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우리는 응답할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때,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약속입니다. 자, 여기에 중요한 신학적인 주제가 등장합니다. 그게 바로 약속과 성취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성취가 주어지기를 바라잖아요. 그저 우리에게는 성취가 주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가 않아요. 항상 약속을 먼저 주세요. 자, 그러면 하나님은 왜 약속을 먼저 주시느냐 하는 신학적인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들이 요구할 때 성취해 주시면 좋을 텐데 왜 하나님은 약속을 주시냐 하는 겁니다. 우리는 좀 조급한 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적 약속은 인격적으로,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받을 자격을 키워서 주시는 거예요. 지금 어린 아이들이 무엇인가를 요구한다고 해서 땅 문서를 주는 부모가 있습니까? 요구한다고 해서 즉석으로 줄 수도 없고 또 주어서도 안 됩니다. 주어서도 안 될 시기이면 먼저 약속을 줘야죠. 약속과 성취. 그래서 여러분 좀 다른 얘기입니다만은 어린 자녀들 가정에 있으신 분들, 가정에서 어린 자녀들 키우실 때 아이들이 무엇을 요구할 때 절대로 당장 주지 마세요. 우선 약속부터 줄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했으면 그때까지는 아무리 떼써도 줘서는 안 됩니다. 반대로 약속한 것이라면 이미 아이는 벌써 오래전 일에서 다 잊어버렸어요. 그래도 약속한 때 주는 그런 교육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의가 생겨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자신에게 이로운 줄로 알게 돼요. 약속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부모가 나중에 야, 너 공부할 때 공부 안 하면 늙어서 고생한다. 그 얘기도 그대로 믿어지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주지 않겠다고 하다가 아이가 떼쓰면 주고 또 줘다고 했다가도 까맣게 잊어버리고, 그러니 생활 속에서도 약속과 성취를 배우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은 약속과 성취 가운데서 항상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성경도 약속에 대한 말씀입니다. 성취는 이제 이루어질 거예요.
약속. 이건 하나님의 약속 어음입니다. 약속 어음 당장 현금화되는 건 아니에요. 정해진 시간이 되어야 돈으로 바뀌어집니다. 그러므로 그 기간을 믿고 기다리고 또 내게 주신 바에 대한 충성을 다할 때 그 약속이 성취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인즉슨 우리가 약속을 믿고 기다리지만 조급한 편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우리가 자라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가 그 약속을 받을 만한 자가 될 때를 안타까고 기다리고 계신단 말입니다. 받을 그릇이 준비되지 못해서 받지 못하는 뭐 우리도 다급합니다만은 사실은 주고 싶어도 주지 못하는 하나님 편이 더욱더 안타까운 거예요. 하나님이 더 조급하세요. 하나님이 더 마음 아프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응답을 기다리십니다. 그가 주시고자 하는 시간과 방법을 우리가 이행하도록 기다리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약속대로 오셨고 구원도 약속대로 성취됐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크고 작은 일을 통해서 약속하시고 성취하시고 다시 약속하시고 다시 성취하시고 이 일이 계속 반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대림절인 동시에 성서주일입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다 기다림의 이야기예요. 성탄도 따지고 보면 기다림이요. 성경의 얘기도 다 기다림입니다. 성경의 이야기도 성탄의 이야기도 모두가 약속과 성취의 이야기예요. 자, 약속과 성취, 그 사이에 남아있는 것은 기다림밖에 없습니다. 이 기다림에 하나님의 기다림이 먼저 계시고 그리고 우리의 기다림이 따라가는 거예요. 자, 성서주일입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 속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칼 바르트의 유명한 명제, 명제입니다. The Word of God waits for us in the Bible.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 가운데 기다리신다. 성경 속에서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아는 자만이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이 기다리세요. 예배 중에 하나님이 기다리신다 하는 그 기다리심을 아는 사람만이 참된 예배자가 됩니다. 그거 모르는 사람 아무리 여기 앉아 있어도 예배할 수가 없어요. 고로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게 아닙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교회도 그래요. 교회 속에 하나님의 기다리심이 있습니다. 예수님 삼 년 동안 함께 제자들과 함께 시간 보내셨어요. 예수님입니다. 다른 사람 아니에요. 예수님. 삼 년. 이거 지금 시간으로 바꾸면 목회자가 교인을 놓고 매주일 두 시간씩 삼십 년 보낸 시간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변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십자가상에서도 다 뿔뿔이 도망갔습니다. 아니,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도 베드로는 갈릴리로 고기 잡으러 갔어요. 이게 사람입니다.
오직 약속하신 성령을 받고 비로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로 베드로가 비로소 베드로 됩니다. 그 전까지는 십자가를 보고도 못 믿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도 물고기 잡으러 갔어요. 성령을 받으리라. 권능을 받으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을 받을 때까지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예수님 교회를 세우셨어요. 그거밖에 없습니다. 몇몇 안 되는 제자를 남겨놓으시고 오직 하나, 성령을 기다리라. 그게 전부였어요. 사도들이 그대로 했습니다. 예수님 사회가 악한 거 다 아셨지요? 그러나 그거 손대지 않으셨어요. 성교혁명 일으키지 않으셨어요. 노예제도 하나 바꾸지 않으셨어요. 뭐 로마 손대지 않으셨어요. 오직 하나, 교회를 세우시고 제자들에게 성령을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부자라 하더라도 그가 가진 물질 몇 대만 지나가면 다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무리 강한 나라라도 힘센 왕조라도 뭐 고작해야 몇백 년 아닙니까? 그러나 이렇게 부족하지만 많은 우여곡절 속에서도 교회만은 부끄러움 속에서도 교회의 생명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어요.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기다림이 계셔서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기다림 속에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찾아가는 거예요. 말씀 속에서, 오늘도 성경 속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알 때 비로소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오늘도 예배 중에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만날 때, 기다릴 때, 그것을 알 때 우리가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도 우리의 믿음의 길도 인도하시고자 오래오래 기다리시는 그리스도의 마음, 그의 몸된 교회의 역사를 깨닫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이 교회에서 예배당에서 믿음의 길을 찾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다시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는 고로 이제 그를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도다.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에 계속 말씀하시는 것이 뭡니까? 성취를 이야기하지 않아요. 약속의 말씀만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너희가 환난의 떡을 계속 마실 것이고 고생의 물을 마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지혜는 숨기지 않을 것이다. 내 스승은 내 눈에서 벗어나지 않을 것이다. 환난의 떡 먹을 거라는 거예요. 고생의 물 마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내 스승은 내 눈에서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칠 것이다. 왼쪽으로 치우칠 것이다. 오른쪽으로 치우치던 왼쪽으로 치우치던 내 귀에 어느 길이 바른 길이라는 것은 늘 뒤에서 들려주시리라. 약속에 대한 약속이에요. 음성은 항상 들려주실 거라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만은 언제나 함께 하실 거라는 것입니다. 고로 약속은 오직 기다림 속에서만 성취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 조급하고 또 때로는 너무 쉽게 절망함을 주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사랑으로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고 또 약속하시고 우리의 성숙과 성장과 믿음을 기다리고 계심을 깊이 깨달으면서 우리 또한 기다리는 자가 되게 하시고 또 이 기다림이 오히려 기쁨이 되게 하시고 또 약속을 받는 약속이 성취되는 그날을 생각하며 넉넉하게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